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또 보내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 지시고 운명하시고 난 다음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무덤을 깨치고 다시 살아 부활하신 날입니다. 부활의 은총이 여러분들과 여러분들 가정 위에 충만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께 봉해드릴 말씀 누가복음 24장 25절부터 35절 말씀 가지고 부활신앙을 회복합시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우리 주님께서는 거듭거듭 자신의 죽음과 함께 부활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말씀의 의미를 제대로 알지 못하던 제자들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쉼없이 돌아가시자 절망과 낙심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의 믿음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버리고 모든 것을 포기하고 이제는 자기의 고향으로 돌아가 본래 생업에 종사하거나 또 어떤 제자들은 숨어 지내면서 되어지는 일들을 관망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제자들이 부활의 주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완전히 새 사람으로 변화를 받게 됩니다. 이런 부활의 주를 만나게 된 그들은 더 이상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무기력한 자들이 아니었고 그들은 이제 이전의 모습과는 완전히 달라진 모습으로 아이와 집단 새로운 변화를 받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이유가 무엇이냐 하면은 바로 부활하신 주님을 그들이 만났기 때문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은 부활신앙을 회복하게 되자 지금까지의 그들의 이와 같은 모습이 완전히 새롭게 변화되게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엠마오로 내려가던 두 제자의 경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도 역시 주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게 되자 크게 실망한 나머지 이와 같이 이제는 예루살렘을 떠나 자기의 고향인 엠마오로 내려가게 되었습니다마는 엠마오로 내려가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그들은 놀라운 변화를 갖게 되었고 이제 내려왔던 예루살렘 길로 되돌아 올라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살아계심을 모든 사람에게 전하는 이와 같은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었음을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와 같이 낙심하고 절망했던 사람들이 어떻게 해서 이런 변화를 가지게 되었느냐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보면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우선 여러분, 이 엠마오의 두 제자를 비롯한 많은 제자들의 변화는 결국에 살아계신 주님을 만났기 때문이고 살아계신 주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서 그들의 식어졌던 믿음이 다시 회복되게 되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본문 말씀을 보면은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가 나오는데 이들이 누구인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자세히 알 수가 없습니다. 물론 12명의 제자는 아닙니다. 그러나 어떤 성경학자들은 이들이 70인의 제자들이 아닌가라고 이렇게 어떤 여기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들이 어떤 사람이 되었든지 간에 오늘 여기 본문에는 그들이 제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들이 예루살렘을 버리고 엠마오로 내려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왜 그들이 예루살렘을 떠나 엠마오로 내려가고 있느냐? 예수님의 죽음을 보고 낙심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주님의 죽음은 아주 크나큰 충격 바로 그 자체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주께서 자신의 부활을 거듭거듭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모든 믿음이 죽은 채 주님의 죽음에 관하여 이야기하면서 자기의 고향인 엠마오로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물론 그들은 주께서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말을 두 번이나 들었습니다. 그러나 이미 믿음이 식어버린 그들에게 있어서 주님의 부활에 대한 다른 사람의 증거는 여러분 믿을 수 없는 공허한 헛소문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한순간에 여러분 달라졌습니다. 그들은 엠마오로 향하던 발걸음을 돌이켜 다시 예루살렘으로 와서 다른 제자들에게 주께서 과연 살아나셨다라고 이렇게 증거하게 되었는데, 여러분 그렇게 된 이유가 무엇이냐? 바로 부활하신 주님을 그들이 직접 만났기 때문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부활의 주님을 만나게 되자 싸늘하게 식어졌던 그들의 믿음에 생명력이 불어넣어졌고, 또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게 되자 여러분 또한 식어졌던 믿음에 생명의 불이 붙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도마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제자들의 증거에도 불구하고 도마는 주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는 그런 죽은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마는 그가 부활의 주님을 직접 만나 그 못자국에 손을 넣어보고 그가 주님이신 것을 알고 난 다음에 죽었던 그 믿음이 다시 회복되어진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부활신앙은 식었던 믿음을 회복시켜 준다고 하는 사실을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기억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또 정말 또한 또 우리가 싸늘하게 식어져 있는 우리의 믿음에 불을 붙이기 위해서는 부활하신 주님을 우리가 인격적으로 만나야만 될 줄로 믿습니다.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지식으로 얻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또 하나님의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관념적인 지식에 의해서 여러분 또한 신앙이 유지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신앙은 바로 부활하신 주님을 직접 우리가 만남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남으로써 온전한 믿음의 관계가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프랑스의 황제인 루이 14세가 있습니다. 이 루이 14세는 짐이 곧 국가다라고 하면서 저는 베르사유 궁전을 완성하고 난 다음에 프랑스의 권위를 만방에 널리 떨친 그런 왕입니다.
그러나 그는 가톨릭 신자로서 개신교를 박해하는 데 앞장을 섰던 그런 황제였습니다. 그는 신앙의 자유를 인정하지 아니하고 박해의 손을 펼쳐서 칙령 거부죄로 세오졸프라고 하는 사람을 체포해가지고 파리 탑의 높은 감옥 속에 그를 감금해 버렸습니다. 때마침 부활절이 되어가지고 황제는 황제의 위엄을 갖추고 그리고 호화찬란한 부활절 행렬대를 이끌며 그런 시가를 행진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높은 감옥 옥탑에서 이 행렬을 바라보고 있던 세오졸프는 하늘의 영감을 받아가지고 심차게 찬송을 부르기 시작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예수 부활 승천하셨네. 세상 사람 찬양하니 천사 화답하도다. 찬송가를 심차게 부르게 되었어요. 찬송이 막 울려 퍼지자 황제는 발걸음을 멈추고 찬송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이 찬송 소리는 신앙이 잠들어 있는 루이 14세의 양심을 사정없이 이와 같이 때렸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이 왕중왕이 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그때 새삼 깨닫게 됩니다. 그는 즉각 축제 행렬을 멈추고 감옥으로 뛰어 올라가 세오졸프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 자기의 잘못을 사죄를 했습니다. 내가 잘못했네 하면서 그에게 사죄하고 난 다음에 이 세오졸프를 석방하여 주어서 신앙의 자유인이 되게 합니다. 그렇습니다. 부활신앙의 회복은 곧 식었던 믿음의 회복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침체되고 삶이 고달플 때 여러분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부활의 주님을 만나게 되면은 우리가 식었던 믿음이 회복될 뿐만 아니라 여러분 새 힘을 얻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독일이 낳은 세계적인 문호 괴테가 쓴 파우스트라고 하는 책에 보면은 주인공 파우스트는 인생의 의미를 모르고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그러다가 급기야는 허무주의에 빠져가지고 자살을 하려고 하는데 그때 어디선가 합창 소리가 들려옵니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하는 이와 같은 합창 소리가 들립니다. 자기도 모르게 이 파우스트는 그 노래소리를 따라갔습니다. 그리고 그 합창 소리를 아이와 듣는 순간 내면에서부터 뭔가 정말 또한 힘이 솟아오르는 것 같은 그런 아이와 같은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거기서 드디어 인생의 깊은 의미를 깨닫게 되고 마침내 그 파우스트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 그 인생의 진정한 의미를 발견하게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이와 같은 내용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악한 세상에 살아가면서 정말 우리가 정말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지 못한다라고 한다면은 사실상 이 땅에서의 삶에 의미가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더더군다나 믿음으로 살기를 힘써 우리 성도들이 부활의 주님을 만나지 못한다고 한다면은 그 신앙이 여러분 또한 참된 신앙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까?
여러분, 정말 진정한 신앙은 부활하신 주님을 우리가 인격적으로 만나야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만나게 되면 우리 믿음에 불이 붙게 됩니다. 오늘 여기 본문에도 보면은 주님께서, 부활하신 주님께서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에게 성경을 풀어 해석해 주실 때 그들 마음이 뜨거웠다라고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 성도들이 또한 부활의 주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우리 심령이 뜨거워져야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 3장 4에 보면은 라오디게아 교회가 나옵니다. 이 라오디게아 교회는 주님으로부터 칭찬받지 못하고 책망만 받은 교회인데, 라오디게아 교회가 책망받은 이유가 뭡니까? 성경에 보면 네 믿음이 차지도 않고 더럽지도 아니하도다. 차지도 않고 더럽지도 아니하니 내가 먹은 것까지도 토하여 내치리라 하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여러분, 이 라오디게아 교회는 결국 그 믿음이 식어져 있는 교회, 차지도 않고 더럽지도 않은 교회였기 때문에 주님으로부터 책망을 받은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부활절을 단순히 교회 절기로만 지켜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정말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살아 부활의 천년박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직접 만나 정말 또한 부활신앙을 회복하는 그런 기회로 삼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직도 신앙이 차지도 않고 더럽지도 않고 아직도 신앙이 식어져 있는 성도라면은 여러분, 이번 부활주일을 통해서 살아계신 주님을 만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새로 우리의 믿음이 아이와 또한 살아나는 귀한 기회로 삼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사라졌던 소망을 회복시켜 주었습니다. 히브리어로 소망이라고 하는 단어는 티로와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티로와라고 하는 단어를 분석해 보면 거미줄처럼 엮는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약한 사람도 소망으로 엮으면 강한 사람이 됩니다. 본문에 나오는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는 처음에는 절망으로 가득 찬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을 로마의 압제로부터 해방시켜 줄 분으로 믿고 그를 따랐어요. 사실 죽은 자를 살리고 오병이어로 5,000명을 먹이며 각종 병자를 고치시는 주님의 모습은 분명 이스라엘을 해방시키고도 남음이 있는 능력자로 보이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믿었던 그리스도께서는 자신들의 기대처럼 이스라엘을 로마의 압제로부터 해방시키기는 고사하고 도리어 로마 군병들에게 붙잡혀가지고 반역의 수괴로 쉼없이 십자가에서 처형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므로 그 엠마오에서 온 두 제자들과 다른 제자들은 낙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에게 있던 소망이 일순간에 사라졌으니 여러분, 그들은 낙심하는 것도 당연하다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들은 예루살렘을 떠나서 이제 자기 고향인 엠마오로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발걸음이 한순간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이켜졌다라고 하는 점을 주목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것은 그들에게 사라진 소망이 다시 살아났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라고 할 수가 있어요. 소망이 사라지자 예루살렘을 떠나 고향으로 내려갔는데 고향으로 내려가자마자 다시 오던 길을 되짚어 예루살렘으로 갔다라고 하는 것은 잃어버렸던 소망이 다시 그들에게 살아났다라고 하는 것을 증거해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서 그러면 그들이 잃었던 소망을 다시 회복했습니까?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소망의 원천이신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만났기 때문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와 같은 부활의 주를 만나면 사라졌던 우리의 소망이 다시 살아나게 되어주는 줄로 믿습니다. 스위스의 유명한 내과 의사이자 정신의학자이고 유명한 저술가이기도 한 투르니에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이 투르니에가 쓴 책 가운데 듣는 귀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 이 책은 자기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그 신앙을 간증하는 간증집입니다. 그 책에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와 그의 아내는 금술이 아주 좋고로 소문났는데 어느 날 그리스에 휴가를 갔다가 그의 아내가 갑자기 심장마비로 인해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죽기 직전에 아내는 남편 품에 안겨가지고 또한 평화로운 미소를 지으면서 남편에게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여보, 내가 오늘 천국에 도착하면 먼저 가 계신 부모님을 만나 정말 즐거울 것 같아요 라고 이렇게 미소를 지으며 이 얘기를 하고 운명을 했다라고 그래요. 그 말에 투르니에 박사는 굉장한 감동을 받았다고 합니다. 아내가 죽음을 마치 기차를 타고 여행하는 것처럼 태연하게 이렇게 받아들이는 것을 보고 정말로 주님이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라고 하는 것을 거기서 체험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는 그도 아이와 또한 참된 믿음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말미암아 아이와 같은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내가 죽고 난 다음에 투르니에 박사는 점점 믿음이 더 강하여지고 부활이요 생명이신 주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모든 근심 걱정으로부터 해방되어 놀라운 자유를 체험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그가 이제는 만난 예수 그리스도를 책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비록 이 세상에서의 삶이 절망적이라 할지라도 부활 신앙을 가진 자는 절대로 낙심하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부활 신앙을 가진 자에게는 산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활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은 어떤 상황에 처하든 여러분, 소망을 가지게 됩니다. 베드로전서 1장 3절에 보면 찬송하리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이 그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거듭난 성도들에게는 산 소망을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 어떤 산 소망을 가지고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이 세상은 잠깐 동안입니다. 우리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속히 날아가는 여러분 또한 안개와 지나가는 세월과 같은 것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을 하고, 이제는 이 약한 세상에서 어떤 상황에 처하든 여러분 또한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 부활신앙을 가짐으로 여러분 또한 승리로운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어떤 이 부활신앙은 잃어버린 사명을 회복시켜 주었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제자들을 세우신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단순히 당신의 사상을 가르치기 위해서 제자들을 세우셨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홀로 사역하기가 힘드니까 제자들과 함께 동역하기 위해서 제자들을 세우셨나요? 물론 그런 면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제자들을 세우신 목적은 당신의 복음을 전파하기 위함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은 당신의 생전에도 복음 전도를 위해서 제자들을 여러분 파송한 적이 있습니다. 70인의 제자들을 두 명씩 두 명씩 짝지어 보내면서 복음을 전하도록 이와 같이 또한 명한 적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제자들은 주님의 뜻을 받들어 주님의 복음 전파의 사명을 잘 감당해야만 되는 겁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주께서 십자가에 죽으시자 자신들의 사명을 생각할 겨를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자신들의 목숨을 지키기에 급급하였으니 자기들의 사명이 무엇인지 생각할 겨를이 있겠습니까? 사는 일에 급급하다 보니까 주께서 자기들에게 명한 이와 같은 사명에 대해서는 그들이 다 까마득하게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두 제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죽자 거기에 충격을 받고 모든 사명을 잃어버린 채 자기의 고향인 엠마오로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그들이 엠마오 도상에서 부활의 주님을 만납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들에게 잃어버린 사명이 회복되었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나니 잠시 잃어버렸던 사명이 다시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그들은 오던 길을 돌이켜 예루살렘으로 달려갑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자기에게 일어났던 일들을 다른 제자들에게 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이들이 복음 전파의 사명을 성실하게 감당함으로써 초대교회의 폭발적인 부흥에 크게 기여하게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부활의 주를 만나면 사명이 회복됩니다.
아멘.
그러나 부활의 주를 만나기 전에는 오늘 여기 성경에 있는 말씀 가운데 보면은 자기들의 사명은 까마득하게 잃어버립니다. 그러므로 이 부활절을 통해서 우리는 잃었던 사명을 회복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제가 잘 알고 있는 감리교 목사님 한 분 계십니다. 이분은 서울에서 큰 교회를 목회하고 있는 아주 성공적인 목회하고 있는 그런 목사님인데, 이분은 모태적 신앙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했어요. 그런데 모태적 신앙을 가지고 신앙생활하면서 그는 고등학교 때까지 그는 정말 어떤 목사가 된다. 자기 어머니가 권사님이고 아버지가 장로님이니까 또 자기는 나중에 신학교를 가지고 목사가 돼야 되겠다라고 이렇게 결심을 하고 이와 같이 또한 신앙생활을 했는데 막상 이와 같이 또한 신학교를 가려고 하니 자신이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신학교를 가는 대신 일반 대학을 갔습니다. 꼭 주님을 위해서 사는 길이 목사가 되는 길밖에 없느냐. 자기는 차라리 훌륭한 장로가 돼가지고 목사님을 잘 보피하며 교회를 아이와 같이 섬겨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일반 대학으로 진학을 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일반 대학 중에서도 어떤 유명한 일류대학에 진학을 하게 되었고, 거기에서 아주 어떤 굉장히 공부를 잘해가지고 수석으로 졸업을 하고 또 대학원에 가서 대학원에서 수석으로 졸업을 합니다. 그리고는 이 사람이 대학의 교편을 잡게 됐어요. 그래서 학생들을 가르칩니다. 그리고는 자기는 훌륭한 장로가 돼서 목사님을 도와 교회를 아예 섬기겠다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열심히 교편을 잡고 아이와 학생들을 가르치는데 어느 날 아이와 어떤 수업을 마치고 나오다가 그만 각혈을 하게 됐는데 정말 또한 많은 피를 쏟았어요. 그래서 깜짝 놀라가지고 그 다음에 병원에 가서 진찰을 받아봤더니 폐병 4기 말기라고 합니다. 말기. 지금도 여러분 폐병은 정말 또한 기분 나쁜 병인데 그때는 사실상 치료받을 수도 없는 그런 불치병처럼 여겨질 때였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래가지고 저 녹번동에 있는 서부병원에 거기에 가서 이와 집단 입원하게 되었는데 우리가 신학교에서 그때 당시에는 금요일마다 전도를 했습니다. 오전 수업만 하고 점심 급식하고 오후에는 이와 같은 또한 형무소로, 그 다음에 또한 병원으로, 아니면 또한 남산공원, 파고다공원, 그리고 또 아니면 개척하는 교회 다니면서 축호전도 이렇게 각처로 학생들이 흩어져 가지고 전도하는데 우리가 가서 그 서부병원에 가서 이렇게 전도를 했습니다. 이 양반이 거기에서 신학생들의 전도에 그만 눈이 열리게 됐어요. 그리고는 하나님께 왜 내가 이러한 처지가 되었느냐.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무시하고 내 생각대로 살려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시험을 줬다라고 생각하고 그때부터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시작합니다. 그리고는 마음에 결심합니다. 하나님, 이제라도 나를 살려주시면 정말 내가 주를 위해서 남은 내 생애를 모두 주님께 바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그리고는 봄 학기가 되자 우리 신학교에 편입을 해 들어왔습니다. 대학원까지 졸업을 했으니까 4학년에 편입해 들어왔어요. 그래가지고 저와 함께 이렇게 목회를 공부를 하고 그리고 마치고 이제는 또한 목회를 하게 됐는데, 이분이 신학교 다니는 동안 얼마나 하나님 앞에 열심히 회개하고 기도하며 열심히 주님 주신 사명을 감당하려고 노력을 했던지, 나중에 병원에 가서 진찰을 받아보니까 그러는 사이에 그 가졌던 폐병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버리고, 그리고 건강한 몸을 회복해가지고 학교를 졸업하고 또 대학원을 진학한 다음에 그리고 목회를 시작해서 지금 아주 열심히 목회를 잘 하고 있는 훌륭한 목사님이 되었습니다. 오늘 여러분, 그가 목회를 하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는 거예요. 나는 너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예수라. 나는 너를 위해 내 몸을 주었거늘 너는 나를 위해 무엇을 주느냐 라고 이렇게 물으면서, 네가 나를 위해 내 몸을 주겠다라고 한다면 내가 너를 살려주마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음성을 기도 중에 듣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가 사명을 회복하자 하게 되자 몸도 건강하게 되었고, 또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성공적인 목회자로서 하나님의 앞에 충성하게 되었다라고 그렇게 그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야 우리의 사명이 회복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말로만 아닌 정말로 살아계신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신앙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관념적인 신앙이 있고 체험적인 신앙이 있어요. 이 관념적인 신앙은 어떻게 보면 머리로 믿는 신앙이라고 한다면은, 여러분 체험적인 신앙은 가슴으로 믿는 신앙입니다. 여러분 머리로 믿는 신앙은 여러분 결코 여러분 또한 뜨거워질 수가 없어요. 그러나 가슴으로 믿는 신앙은 여러분 그 신앙이 또한 뜨거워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체험적인 신앙을 갖지 못하게 되면 우리 마음이 뜨거워지지 않습니다.
오늘 여기 본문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에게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앞서 여기 24장을 계속해서 읽어보면은 주님께서 모든 말씀을 총동원해 가지고 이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사람을 설득하기 위해서 말씀을 전했습니다마는 그 말씀을 듣고도 그들이 여러분 또한 주님을 알아보지 못했어요. 그러나 오늘 여기 성경에 있는 말씀 가운데 보니까 그들이 하나님 축사하시는 주님을 아이와 보는 순간 눈이 열리게 되었고, 그리고 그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게 되자 그 마음이 뜨거워졌다라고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야만 우리 심령이 뜨거워집니다. 가슴으로 주님을 믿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형식적인 예수, 또 하나님은 어떤 형식적인 아이와 같은 신앙생활 할지 모르지만 저런 진실한 믿음은 갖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오늘 우리는 이 부활절을 통해서 다시 사신 부활의 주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이번 우리 마음이 뜨거워져서 하나님께서 내게 분부한 사명을 온전히 감당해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주님이 우리를 택하신 목적이 뭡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을 택한 목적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기 위한 것이라면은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택한 목적도 나를 통해서 부활의 주님을 증거하기 위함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또한 열심히 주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먼저 주님을 만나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사명을 회복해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로부터 상급이 있고 면류관이 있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아침 2부 예배에 참여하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고 있지만은 그들 중 많은 사람들이 생명력 있는 신앙생활을 하지 못하고 그저 형식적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때로는 신앙을 저버리고 절망 가운데 빠져서 세상으로 향하기도 합니다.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납니까? 부활의 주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나지 못한 신앙, 부활의 주님을 만나지 못한 기독교는 무덤 신앙이고 무덤 종교입니다. 소망도 없고 사명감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부활의 주님을 만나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엠마오로 향하는 두 제자와 동행하신 부활의 주님은 오늘 또 우리와 동행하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주님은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뜨겁게 하시는 분이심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부활주일이 그저 연례적으로 우리가 치르는 절기가 아닌 정말 살아계신 주님을 내가 직접 만나서 이제 믿음의 생명을 얻고 소망이 살아나며 사명이 뜨거워지는 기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형식이 아닌 진실한 마음으로 주님을 믿고 하나님의 큰 은혜를 덧입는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기를 바라면서 이 말씀 잠시 증거해 드렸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